여기 보이는 공룡들이랑 사자, 돌고래가 요 앞에 나타날 거야.
진짜?
진짜야? <laughs> 가봅시다. 아빠랑 여행을 떠나봅시다. 자, 맛있게 냠냠냠 옴뇸뇸뇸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치원생 아이가 있는 아빠고요. 오늘 제 딸과 함께 이 큐리오 사파리 에이알이라는 것을 함께 놀아보려고 하는데요. 뭐 동물과 관련된 어떤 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호호호. 이 여니까 또 안에 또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바다동물, 공룡, 포유류, 조류, 곤충과 거미, 파충류, 양서류편. 그럼 하나씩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동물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들어... 어? 뭐지? 아니, 저는 이 상자 안에 장난감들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카드가 들어있네요. 어, 왜 카드들이 들어있지? 아, 이거 그런 건가 보다. 옛날에 초등학교 때 우리 그 유희왕 카드 게임 있었잖아요. 그런 거 비슷한 건가? 오케이. 자, 다음에는 공룡. 크, 정말 아이들이 환장하는 공룡이죠. 스테고사우루스. 야, 뭐 어떻게 어려운 공룡들이 많구나. 포유류, 포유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의 왕 사자, 그리고 세계관 최강 호랑이, 염소, 어이구, 코뿔소. 아, 확실히 포유류는 좀 친숙한 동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네요. 조류. 자, 홍학도 있고, 펭귄, 까마귀, 닭. 우리가 또 한국 사람이라면 밀접한 관계에 있죠, 우리가. 음. 맛있어요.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곤충과 거미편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똥구리, 아, 또 친숙한 또 개미 있습니다. 또 히어로 앤트맨이 있죠. 사슴벌레. 야, 이 전갈은 거의 뭐 우리나라에선 볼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파충류 그리고 양서류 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시시피 악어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요. 목도리 도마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우우우 <laughs> 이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총 여섯 가지를 다 개봉을 해봤고요. 얘네를 어떻게 하는 거냐? <laughs> 아, 뭔가 감이 왔는데 아마 카메라로 이 큐알코드를 찍으면 뭔가 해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를 태그하니까 웹페이지가 뜨네요. 화살표 눌러봅니다. 아하, 설치. 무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너무 어, 이렇게 좋아하면 머리 벗겨지는 거 <laughs> 다들 아시죠? 예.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큐리오 사파리 AR.
아, 이런 식이구나. 굉장히 귀여운 그림의 메인 화면이 나왔고요. 첫 번째가 애니멀 플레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가운데 AR Zoo 라이브러리는 이제 정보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메뉴일 거라 추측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애니멀 플레이부터 한번 차례대로 눌러보도록 할게요.
AR 카드를 점선 안에 맞춰주세요.
아, 이 카드를 이 화면에 맞추면 뭔가 어떤 일이 일어나나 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호랑이부터 가보겠습니다.
호랑,
오! <laughs> 지금 제 손에 오! 호, 호랑이가 있어요, 여러분. 난리 났는데. 오, 진정해라. 얘를 바닥에 한번 놔볼게요. 야, 이거는 호랑이를 자꾸 돌리니까 삼백육십 도 돌아가네요. 한번 더 터치해볼까요? 오. 아, 이게 누를 때마다 액션이 달라지는구나. 마치 살아있는 호랑이 같아요. 아니, 이게 약간 그래픽이 어색하지도 않고 진짜 호랑이 같아요. 아, 너무 신기하다. 세상 너무 많이 좋아진 거 아니에요? 와, 미쳤다. 잠깐만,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번 사자 소환!
사자,
오! 카드가 연달아 있으니까 두 개가 다 표시가 되는구나. 아니, 근데 왜 크기가 다르지? 사자가 원래 얜 작은 사자인가? 아, 동물들끼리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고 적혀 있어요. 아이들도 이거를 이제 할 때 호랑이가 사자보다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한 장 더 비교하게 되면 과연 코끼리 소환!
코끼리,
이야! 확실히 코끼리가 제일 크네요.
쳐주,
자, 다음에는 시조새 한번 열어볼게요. 시조새. 짜자잔. 와, 공룡은 공룡이구나. 신기하게 생겼다. 너도 한번 눌러볼게. 오, 오, 막 하늘 나는데요? 한 번 더. 어. <laughs> 자, 시조새 친구 한번 불러볼게요. 자, 타조랑 시조새 비교해볼게요. 두두둔.
타조, 시조새,
이게 뭐야? 시조새가 이렇게 조그만 했다고? 야, 이거 완전 참새 수준인데요, 이거? 신기하다, 진짜.
점선 안에 맞.
티라노사우루스 한번 가겠습니다. 오! 방금 티라노사우루스가 어, 지금 티라노사우루스가 어느 정도인지 크기가 가늠이 안 되는데, 자, 그렇다면 대왕고래를 한번. 헐, 대왕고래가 이렇게 크다고? 와, 어이구, 저 큰 놈이. 이야, 어휴, 어휴. 자, 이렇게 애니멀 플레이를 한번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는 AR zoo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여섯 개 종류가 있고요. 그 중에서 제가 뭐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포유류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물들이 뛰어놀 공간이 필요하다. 자, 카드를 채웠습니다. 곰을 한번 눌러볼게요.
곰이 지금 나와서 네 발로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엔 낙타. 어, 네, 알아서 뛰놀라고 하고요. 코끼리 소환했고요. 여우, 기린, 하마. 아, 하마도 엄청 크구나. 그거네요. 집 안에 동물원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홈물원인 거죠, 홈물원. 아유, 이 정도면 동물원 갈 필요 없겠는데요? 정말 대단한 경험이다.
큐리오 사파리 AR.
자, 지금까지 AR 주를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라이브러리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음, 동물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 같고, 조류를 한번 눌러볼게요.
조류.
음, 그러면 이렇게 동물들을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메뉴가 또 뜨네요. 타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타조.
어?
타조는 날개가 퇴화해 날지 못하는 새이자 현존하는 조류 중 가장 큰 새입니다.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이 쫙 나와 있는데, 수명이라든지 어디서 사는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고, 단순히 그 동물이나 공룡과 이렇게 노는 것이 아니라 동물에 대한 정보를 또 알 수가 있네요. 사용 언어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영어도 공부할 수 있는 거잖아. 다시 한번 라이브러리 들어가 볼까요? 음, dolphin, dolphin 눌러볼게요.
Dolphin.
아, alright.
Dolphins, one of the most highly intelligent animals, live in groups.
어허, yeah.
They communicate with each other.
영어 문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설명 또한 영어로 말을 해주네요. 이게 아이들한테 영어 교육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큐리오 사파리 에이알은 애니멀 플레이 이 카드를 이용해서 어, AR 놀이를 하는 게 있고, 또 AR 주라고 해서 동물원, 우리 집 홈물원을 꾸미는 그런 메뉴가 또 있고, 또 이제 동물 혹은 공룡들의 정보들을 열람할 수 있는 어, 박물관, 라이브러리가 준비되어 있다. 요렇게 세 가지 구성이 되어 있다. 오케이. 이제 제 딸 다은이를 불러서 같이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은이가 방에 있나? 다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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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게임하자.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응.
짜자자자자자자잔!
헐.
하하! 다은이가 좋아하는 공룡들 이거 다 있다, 그지? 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
딜로포사우루스.
와!
여기 있다.
오, 와우. 여기 벼슬 두 개나 있네.
이야, 호랑이 나왔다.
어, 무서워라.
이야, 사자다.
<laughs>
둘이 싸운다. 둘이 뽀뽀한다. <laughs> 다은이 침대를 아빠가 동물원으로 만들어줄게.
사파리 AR.
어떡해.
아빠가 마술사니까 잘 봐봐.
아, 어떻게 맛을 따라 만드나.
아니야, 아빠가 마술 부려볼게.
그 다음에 이거 눌러봐.
우와.
<gasps> 우와! 우와! 누른 대로 다 나오네? 야, 수족관이 됐어.
우와!
<gasps> 아빠도 아빠도 지금 수영하는 거 보여?
손만 쓰고 가는데?
<laughs> 어때? 방안이 막 침대가 수족관으로 바뀌니까
신기하고 더 보고 싶고.
더 보고 싶고 더 놀고 싶었지. 그러면은 아빠랑 동물원 안 가도 되겠네?
응. <laughs> 저기 멀리 간다.
<laughs> 저기 갔네.
<laughs>
살려고 도망치는 것 같아. <laughs>